아, 오늘 날씨 진짜 너무 좋지 않았어?
어.
아, 우리 아까 봤던 강아지도 진짜 너무 귀여웠지? 이렇게 꼬리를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.
어, 귀여웠어.
지금 화났어?
아니, 난 괜찮아.
아이씨, 또 시작이다. 아니, 얼굴이 안 괜찮은데 뭐가 괜찮아? 어? 왜 또 뭐가 문제인데?
아니라니까. 나 화 안 났어.
아, 자기야, 우리 약속했잖아. 서로 불만 있으면 바로바로 말하는 걸로.
진짜 듣고 싶어?
어? 어.
지난번 너 생일 때 내가 예약한 식당에서 여기 음식 별로네 이랬잖아. 그리고 맨날 내 친구들 만날 때마다 내 옛날 얘기해서 망신 주고, 어제 내가 해준 요리 먹고선 소금 좀 많이 넣었네 이러고 있고, 그리고 아까 카페에서 너 전남친 만났을 때 내가 옆에 있는데도 웃으면서 반갑게 인사했잖아.
잠깐, 잠깐만. 자기야, 너 이거 언제부터 쌓아둔 거야?
그리고 지금 또 뭐 때문에 그래, 이것도 기분 나빠.
아, 어, 어. 아, 미안, 나 몰랐어. 아, 근데 왜 이걸 바로 그때그때 말 안 했어? 특히 요리랑 식당은 내가 어, 솔직하게 말해주니까 너가 고맙다 그랬잖아.
됐어.
아, 진짜 또 시작이네. 아, 자기야, 우리 어른답게 얘기를 하자. 아이씨, 이거 봐. 이게 뭐 회피하면 문제가 해결이 돼? 아, 대화를 해야 할 거 아니야.
회피? 지금 회피라고 했어? 내가 방금 다 말했잖아. 근데 넌 항상 그래. 너 서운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 얘기하면서, 내가 서운한 거 있으면 이게 서운할 일이야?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굴어? 뭐 이러잖아.
미안해. 너 말대로 내가 너무 일방적이었다. 근데 나 사실 할 말이 있어.
뭔데?
너 항상 이렇게 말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폭발하면 나 너무 당황스러워. 그리고 싸울 때마다 연락 조절되는 것도 나 정말 힘들어.
그거는 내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니까.
알아, 나 다 이해해. 근데 적어도 나 지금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라고 말해줄 수 있지 않을까? 그냥 연락 끊기면 나 더 불안하고 더 화난단 말이야.
아, 그럴게. 미안해.
아, 그 아까 내가 전 남자친구 얘기했잖아. 야, 걔 진짜 생각보다 살이 엄청 많이 쪘더라. 아, 너랑 비교도 안 되게 진짜 못생겨졌어.
아, 진짜.
그리고 너가 해준 음식도 진짜 맛있었어. 그냥 소금이 조금 많았을 뿐?
내가 다음엔 더 맛있게 해줄게.
그럼 이제 화 풀린 거지?
글쎄, 생각 좀 더 해봐야 될 것 같은데.
아, 자기야!
아니, 농담이야. 화 다 풀렸어.
다행이다. 그럼 이제부터 뭐 불만이 있으면 바로바로 말하는 걸로?
생각해볼게. 너도 나 서운한 거 있으면 그때그때 다 들어줄 거지?
응, 당연하지. 약속?
자기야, 근데 나 서운한 거 한 가지 더 있는데 얘기해도 될까?
자기야.